굿모닝 FM 스페셜!
신우식의 장바구니!
장바구니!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 저희 잘 보이세요? 예.
예, 저는 소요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의 요정 아이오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만났습니다. 진짜 김제동의 연장판이기도 하지만 스페셜 편으로 여러분들의 결정장애와 소비를 촉진해드릴 수 있는 <laughs> 즐거운 소리, 카드 긁는 소리를 느끼게 해드릴 수 있는 방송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특히 아이와 함께.
네, 저는 사실 우리 신우식 쌤이랑 조금 반대되는, 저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미니멀리스트거든요.
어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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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과부하 라이프. <laughs> 너무 미니멀한 거 너무 심심해서 싫어요.
네.
저는 too much life를 즐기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근데 머리에 뭐 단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지금 저희 화면 잘 보이는 거 맞아요? 다들 정지화면이라고 소리는 들려요, 여러분?
정지화면인 것 같은데? 소리는 들리나요? 와, 정말 많은 분들 들어오셨어요.
아무래도 오늘 이게 첫 방송이다 보니까, 그리고 예.
실수가 많고 아마 좀 부족한 게 많다 하더라도 저희가 오늘 첫 진행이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점점 세련돼지는 방송, 죽는 날까지 쇼핑하는 방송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제 여기 머리에 단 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거 왕관이에요.
꽃. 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지금 지금 다 나온다, 나온다. 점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네. 왕관인데 저 미니멀리스트잖아요. 산 거 아니고 제 딸 거. <laughs> 우리
아니, 우리 딸 오늘 외출 어떻게 하라고.
이 4살짜리 딸인데 이따 10시에 어린이집 가야 되거든요. 그때 줘야 돼서 지금 이거 빨리 하고 가야 돼요.
울고불고 난리 나겠네. 아. 야, 진짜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오늘 바로바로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이걸 준비한 이유는 결정장애분들, 우리 장바구니에 있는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이걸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저희가 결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그래요. 네. 그래서 김제동의 굿모닝 FM을 통해서 저희가 문자로 미리 사연을 받았잖아요.
사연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그 받은 사연을 토대로 아, 요거는 좀 우리 신우식 쌤이 좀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제가 돈 내드리진 않아요.
그렇죠. 사드리는 건 아니지만 <laughs> 장바구니에 있는 것 중에서 아, 요거는 좀 살까 말까 고민된다 그러면 살말, 살말? 요거를 결정해 주시는 거죠.
요즘 젊은 친구들이 쓰는 말 중에 살말이라고 있다고 해요. 야, 너 그거 살말? 그럼 나는 처음에 너 그거 할 말 있니? 뭐 이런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라 살까 말까를 줄여서 쓴다고 하네요.
네.
좀 씁쓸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또 트렌드를 또 주도하는 사람들이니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살말 해서 요거 살말을 결정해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앞으로도 굿모닝 FM 김제동입니다로 매주 수요일 날 사연을 좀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살, 말. 알겠습니다. 아연이 목소리 너무 작게 들린대요. 제 목소리가 좀 큰 거예요.
<laughs> 제가 여기 좀, <laughs> 너무 화면에 <laughs> 지금
내가 마이크를 다 먹어버렸어. <laughs> 마이크를 다 먹어버렸어. 욕심냈어.
이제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여러분?
돈도 내주시지 난리 났네.
아, 네. 아이온님, 공주공주 이쁘십니다. 예, 이분 김은정님. 네, 아까 없고, 제가 하트 날려드릴게요.
네, 뭐 선물 있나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품부터 한번 스타일로 저희가 진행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3817번님이 신발을 험하게 신는 편이라 흰색 운동화 금방 더러워져서 살까 말까 정말 고민이 많이 되는데 지금 제 사연이 좀 날아가서 안 보여요.
네. 네.
어디 갔나요? <laughs> 네, 요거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예뻐 보여서 항상 고민이거든요.
사연 없어졌어요.
저 살까요 말까요?
안 보여.
요런 사연. 네.
자, 우선 흰색 운동화는 화이트 셔츠와 함께 진리입니다.
네. 진리!
무조건 사셔야 하는데, 자, 이제 가격과 브랜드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진리, 진리. 예. 예, 케즈의 챔피언 캔버스 59,000원짜리.
케즈의 챔피언 캔버스 59,000원, 화이트 슈즈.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신발은 무조건 사야 되는데요.
예, 살말, 살말.
<laughs> 저는 사실 화이트 슈즈는 사실 한 번 신으면 끝이잖아요.
살말? <laughs> 저 한번 망한 적 있어요. 저 예전에 요런 비슷한 건 샀는데 초코 아이스크림 먹다가 이따만한 거 <laughs> 정면에 뚝 떨어뜨려가지고 저 그 신발 버렸잖아요.
떨어뜨렸구나. 왜 버려요? 그걸 바로 옆에 있고 하다가 한번 다 같이 찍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양쪽으로 꽂아가지고 이 무슨 콜라보한 것처럼 만들어서 신으면 되죠.
아, 아이스크림 콜라보?
요즘 일부러 나이키도 보면은 일부러 이렇게 나염을 하는 신발이 유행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신으면 되지.
그거 아깝다.
아깝다. 근데 사실 59,000원의 브랜드 가격인 것 같은데 제가 간단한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남대문이나 동대문에 이렇게 밤시장 같은 데 나가시면 15,000원, 20,000원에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신발이거든요.
그거 버렸는데. 네. 아, 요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
거의 똑같아요. 근데 또 쿠션이나 이런 것들이 별 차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동대문, 남대문 가서 떡볶이 5,000원치 드시고 <laughs> 운동화.
아. <laughs> 그리고 15,000원짜리 운동화 사고.
네, 그래도 2만 원이 남아요. 어떤 거 사실래요?
그러면은 동대문 가야겠네요.
동대문, 남대문 가실래요?
<laughs>
제 케즈에게는 미안하지만 브랜드보다는 또 현실성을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또 현명한 소비를 또 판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우리 허서배님이 싼 거 사는 게 이득일 듯. 이런 의견 주셨고요. 서영심님 동대문으로 고고고 <laughs> 하셨어요.
뒤에 쿠션 없으면 못 신어요. 케즈 정말 편한 메이커. 그렇죠. 편하죠. 그런데 화이트 신발은 일주일 내내 신을 수 없기 때문에 편한 것도 중요하지만 깨끗한 거, 예쁜 거.
편하죠.
그래서 진태옥 선생님이 그랬어요. 화이트는 진리라고.
아.
빨아 쓰는 거 아니라고. 새로 <laughs> 사서 신으라고. 새로 사서 입으라고 하셨을 정도로 화이트 셔츠는 그 첫 번째 느낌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그쵸. 요거 뭔가 빛나는 요 느낌.
네, 이게 또 드라이하고 왔을 때 느낌하고는 전혀 달라요.
이게 한번 빨면 좀 이렇게 너덜너덜해지더라고요. 예, 뭔가 좀 있어요.
눅눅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아이스크림을 묻혀서 이렇게 패턴을 만드시거나 패치를 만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아이스크림을 묻혀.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품 케즈 챔피언 캔버스는 말.
알겠습니다.
말, 말, 살, 말, 말, 말인 걸로.
말, 말, 말. 나 얼굴 근데 왜 이렇게 빨개?
<laughs> 지금 좀 많이 흥분하신 것 같아.
흥분했나 봐요.
예. 아니, 그리고 제가 얼굴이 좀 많이 하얀 편이라서 제 옆에 계셔서 <laughs> 좀 유난히.
비교되네. 거기 핑크에다 머리 그 핑 꽂으니까 제가 더 그러잖아요.
아니, 요거는 사실 우리 신우식 쌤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네.
다음 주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다음 주에 이렇게 빌려드릴게요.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상품 넘어가 볼까요?
자, 두 번째는 1916번님. 비싸지만 한정판 콜라보라 술자리 5번 줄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점점점 하시면서 이게 브랜드가 이게 뭐예요 이거?
야, 이거는 라프 시몬스라고 해서, 예, 아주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저 이거 몰라요. <laughs> 라프 시몬스.
사실 요즘에 콜라보를 많이 하는 브랜드이기도 해요. 이 콜라보라는 자체가 이 고가의 브랜드와 그리고 약간의 중저가 브랜드의 이미지 up을 위해서 서로의 co-op을 위해서 만들어준 또 다른 패션 형태이거든요.
어허.
근데 라프 시몬스가 사실 그 작업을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서 사실 특히 남성분들에게는 너무 인기가 있는 브랜드예요.
아, 그래요?
네.
30만 9천 원이에요.
<laughs> 제가 아까 59,000원짜리 사지 말라 그랬죠.
<laughs> 근데 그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살 말 30만 9천 원 살?
30만 9,000원짜리 살.
살이에요? 사요? 이거 사 이렇게 비싼데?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거 저희 엄마가 자주 갖고 다니시는 <laughs> 장바구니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시몬스 침대에서 그 이불 커버 넣어주는 가방처럼 생기긴 했지만 사실은 콜라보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한정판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거 사야 돼요?
몇 개 없기 때문에 개나 소나 꼬동이나 소라나 다 들고 다니는 아이템이 아니라 진짜 딱 허락된 사람들, 관심이 있는 사람들한테만 허락된 아이템이어서 저는 사실 비싸지만 한정판이라 생각하신다고 하시고, 그리고 뒷말이 있어. 술자리 5번 줄이면 살 수 있대요. 건강을 유지하면서 쇼핑을 한다.
아.
제가 추구하는 거거든요. 건강을 <laughs> 추구하면서 쇼핑을 한다. 이거는 저는 살.
그럼 우리 1916번님은 정말 술자리 5번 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 사시려면 <laughs> 아셨죠? 건강 챙기셔야 돼요.
우리 이혜진님이 쿨링백 같대.
그러니까 저도 약간 좀 앞에 애기 젖병 하나 넣으면 <laughs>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옆에 그 긴 거.
그래서 저는 이 아이템을 사서 본인이 들기도 하지만 아요처럼 와이프가 들을 수도 있고요. 또 아들이나 또 딸이 자기 패셔너블하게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참장식 하나만 달아도 느낌이 이 쿨링백에서 스타일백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남녀노소가 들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도 좀 적당히 큰 사이즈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약간 빅 백 좋아하시거든요. 저는 59,000원짜리 캐즈는 포기했지만 라프 시몬스 30만 9,000원짜리는 6개월 무이자라면 사겠습니다.
네, 좋죠, 빅백. 요거는 살 <laughs> 6개월 무이자에.
아, 똥디 나와달라고 난리예요.
아, 진짜.
저희가 사실은 똥디가 지금 밥 먹으러 갔어요.
우리 빼고 밥 먹으러 가서 저희도 끝나고 가서 빨리 먹어야 되는데 우리 다음엔 우리 똥디도 한번 모셔서 네.
네, 지금 밥 먹는 시간이에요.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네네. 저거 똥디뿐만 아니라 우리 지영 씨도 좀 부르고. <laughs> 아니면 아까 지영 씨 라디오 기다리다 여기 왔는데 왜 안 하냐고 또 하셨던 분이 계셔서 그런 분들도 많이 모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라디오도 옆에 틀어놓으시고 요것도 같이 보시면 되죠.
네.
그치요?
아, 창장식이 아니라 참장식이라고 해서 액세서리 같은 경우를 이렇게 고리에다 걸어주시면 이렇게 디자인이 사는 그런 아이템이니까 예전에 갖고 계신 그런 키홀더 같은 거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
네네네.
신쌤이랑 아이오버리 밥 먹으러 갔어요. 네, 동디는 훌륭해요. <laughs> 저희는 그래도 20분밖에 안 하니까.
<laughs> 밥 먹어야 됩니다.
자, 다음 상품 한번 봐도록 할까요?
자, 지금 네, 빨리 가야 돼요. 이거 예쁜데?
네, 몇 번인가요?
이거 0416번님이 공시생이에요. 공부할 때는 추리닝이 편한데요. 봄 분위기 나는 추리닝을 골라봤는데 이거 살까요 말까요? 아니면 고시생이 덜 칙칙해질 수 있는 패션 팁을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거 둘 다 해드리고 싶어요. 팁도 드리고 싶고, 저는 살.
살! 이거 아디다스 우먼스 오리지널스 슈퍼스타 트랙탑 69,300원.
아디다스 워먼 오리지널스 슈퍼스타 트랙탑. 어우, 이름도 길어. 이렇게 긴 이름인데 가격이 69,300원.
이거 사요.
너무 착하죠.
착한 거예요?
너무 착하죠. 특히 이런 아디다스 저지 이 트랙 옷은요, 모든 패셔니스타의 정석이에요. 그리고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빛을 발하는 아이템이고, 특히 지금 0416님이 선택하신 이 코랄 컬러는 2019년 그 팬톤사에서 지정한 올해의 트렌드 컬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요? 코랄 핑크, 리빙 코랄.
네, 리빙 코랄이라고 해서 약간 물먹은 복숭아, 너무 탱탱하지 않고 살짝 며칠 된 복숭아. <laughs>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데 냉장고 넣어가지고 약간 단물 쉬어지는 그런 복숭아 맛.
어머, 되게 와닿는다, 이 표현.
그쵸?
<laughs>
이게 우리가 또 과일을 산다고 시원하게 먹는다고 냉장고 넣으면 맛없어지잖아요. 이런 것처럼 약간 물 빠진 듯 안 빠진 듯한 요런 코랄빛은 정말 예쁘거든요.
네. 탄. 근데 저는 이런 거 하나 사면 솔직히 고민인 게 밑에 트레이닝복에만 입는 거 아니에요?
어우, 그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요즘에 또 약간 통큰 바지 유행하잖아요. 통큰 바지도 좋고, 특히 이제 고시생이면 공부를 오래 해야 되잖아요. 자리에 앉아서. 그래서 편한 바지 같은 위아래로 세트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청바지나 아주 편한 다른 통바지랑 입으셔도 좋고, 특히 이 풀스커트, 통 넓은 풀스커트나 약간 주름 스커트, 할머니 주름 스커트 있죠.
그쵸. 풀스커트가 뭐예요? 긴 거?
그렇죠.
롱스커트 말하는 거예요?
약간 그 복숭아뼈까지 내려오는 이런 느낌으로 여름 소재로 해서 린넨이나 주름 스커트 많이 나오니까 패턴 같은 거 좋거든요.
네.
이런 거랑 연출하시면 딱!
거기에 맞춰.
그리고 이렇게 입고 다니면 공시생이라고 전혀 얘기 안 해요.
그렇구나.
주름치마랑 너무 잘 어울려요.
네.
갑중이티님.
플레어 스커트.
플레어 스커트도 좋죠. 그러니까 너무 핏이 막 몸에 붙는 H라인은 좀
통 큰 바지 어떤가요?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샬랑샬랑 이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들 지금 여성분들이 <laughs> 난리가 났는데, 요거는 저도 미니멀리스트지만 살짝 장바구니에 담아볼까 좀.
제가 이래서 아이오를 변신시킨다고 했잖아요. <laughs>
<laughs> 저 변신시켜 주시는 거예요?
네, 가능할 것 같아요. 제 프릴 치마도 예쁘고 이거는 진짜 여신 스타일로도 가능하고요.
네.
우리 B형 여자, 대수님인 것 같다. 너무 잘하시네. 프릴 치마랑 입어도 너무 예뻐요. 통큰 바지는 허리는 크시면 안 되고요. 허리는 적당히 흘러내리면 안 되니까. 허리는 있지만 통이 커서 앞에 이렇게 주름이 한 두세 개 있는 거. 그렇게 해서 약간 발을 덮는 거 아니라 발목 정도까지 와서 좀 통풍이 잘 되는 그런 통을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
어떤 분은 아까 그 하얀 신발이랑 이 주름 치마랑 이 옷이랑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대문에서 그 운동화를 사시고 아까 라프 시몬스 가방을 사서 참장식을 달고 그다음에 아디다스의 이 트랙을 입으면 스타일 끝.
이렇게 또. <laughs> 그냥 하나 나왔네요.
끝.
우리
거기에 이거 꽃 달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꽃은 저만 달게요.
네, 다음번 네 번째 상품 볼까요?
5137번님, 봄부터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점퍼를 사려고 해요. 덩치가 있어서 별명이 곰이에요. 하늘색 롱 점퍼 이거 괜찮을까요?
어떡해.
라고 하셨는데 이거
우선 브랜드는 라트의 웨이스트 스프링 후드 점퍼. 가격은?
43만 5천 원이에요. 이거 그냥 우비 아닌가?
<laughs> 약간 맥킨토시 소재라고 해서 좀 뻣뻣한 느낌이 나면서 트렌치 코트를 변형한 후드 점퍼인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어떻게 살, 말, 살, 말.
말.
말!
말.
<laughs> 이거 말이래요, 말.
네, 말.
예.
왜냐면 이분이 지금 별명이 곰이라 그랬잖아요.
곰, 예.
그런데 지금 오버사이즈의 이런 핏감을 입으시면 더 몸이 커 보이실 것 같고 색감은 정말 예뻐요.
네, 색은 진짜 예쁜데.
그리고 후디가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요 디자인은 봄에서 여름이 아니라 약간 진짜 겨울에서 봄 올 때 그 시즌에 같이 입는 옷으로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초봄쯤에.
네네네. 아니면 약간 이제 가을 첫 시작할 때 먼저 좀 화사하게 입을 땐 좋을 것 같은데 여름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도 이제 아이 낳고 약간 몸이 좀 부해지면서 빅 사이즈, 좀 이렇게 큰 사이즈를 자꾸 입게 되거든요.
아니, 여기 전문가들 되게 많으시다. 보시면서 다 덩치시는 분들 아닙니다.
네.
더 부해 보여요. 아시는 분들 다 있는 거예요. 파란 곰 돼요. 비싸다, 우비 사요. 난리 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들 패셔니스타시네.
근데 좀 이렇게 살을 좀 가리고 싶어서 조금 덩치가 있어지면 저도 좀 큰 걸 자꾸 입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안 돼요?
근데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이제 계절을 미리 가실 분들은 아우터들을 빨리 버리시는 게 나아요. 그래야 약간 몸매가 빨리 부각되기 때문에 약간 다이어트도 하게 되고 <laughs> 음식 조절도 하게 되고 이거 뭐든지 다 커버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적당하게 노출을 하면서 그러면서 스타일을 찾아가야지. 약간 사이즈가 좀 크니까 저는 색감이나 가격대는 나쁘지 않은데 지금 시즌에 딱 맞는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말.
우리 옷은 계절 위에 빠른 거 사야죠. <laughs> 라고 또.
맞죠. 그건 맞죠. 그건 맞죠. 그래서 더 가격이 좋으면 좋죠. 여기서 43만 5천 원에서 30% 할인이나 50% 할인되면 무조건 사야죠.
아, 근데 지금 이 가격은 아니다.
네.
말, 말.
말.
네. 자, 그럼 다음 아이템 또 볼까요? 7180번님. 여름 린넨 자켓을 사고 싶은데 이거 어때요? 우식 오빠 크크크 하셨는데
무조건 사요. 무조건 사.
잠깐만, 지금 여기 지금 사진에 뭐가 자켓이에요?
카, 살, 살, 살.
<laughs> 잠깐만. 뭐가 자켓이야?
<laughs> 지금 청담동 며느리처럼 어깨 걸쳤잖아요.
아, 걸친 게 자켓이군요.
청담동에 사는 며느리들은 팔이 없다는 소문이 있잖아요. <laughs> 어깨만 있다고. 그만큼 브랜드는 타하리의 19년 SS 카르멘 프렌치 린넨 100% 자켓인데요.
린넨 100%면 좀 비싸겠다. 99,000원이에요, 가격이.
저는 구매. 저는 살.
구매, 살, 살.
이 또 린넨 자켓이 주는 우아함과 약간의 구김에서 오는 이런 라이브한 맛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고, 지금은 스커트에 연출했지만 청바지나 면바지에 연출하면 또 그게 그렇게 또 트렌디해 보이고 젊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또 있어요.
린넨 자켓 있어요?
있는데
무슨 색깔 있어요?
약간 하늘색, 소라색 같은 거 있는데 이거 너무 주름져요, 이거.
하늘색. 예쁘겠다. 근데 그런 거는 매치하기 너무 어려워. 그럴 때 고무줄 하나 끼면 돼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애기 고무줄 있죠? 그리고 여자들 머리 이렇게 묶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손에 끼지 마시고 이 린넨 자켓에 두 개 딱 껴놓으면 좋아요.
네. 아, 이렇게 껴놓고 안 내려오게?
안 내려가요. 저희 촬영할 때 그렇게 해요.
아, 어머, 이거 꿀팁이다.
우리 여배우들 옷 내려가지 말라고 여기다 고무줄 두세 개씩 꼭 껴요.
아니, 근데 진짜 린넨 맨날 이렇게 펴놓고 있으면 여기 자글자글자글 해가지고 너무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구겨지죠. 예. 그래서 아예 고무줄을 이렇게 두 개 딱 꽂아놓고 있으면 하루 종일 그 자리를 위해 이렇게 지칠 수가 있죠.
아, 그래서 그렇게 예쁘구나, 여배우들은. 아, 역시 전문가는 다르다.
자세히 보고 싶다고는 하셨는데 사실 자세히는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아마 그 다른 브랜드 창에서 타하리의 19년 SS 카르멘 프렌치 린넨 100% 자켓 99,000원짜리 찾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알아서 찾아서 보시면 좋은데,
린넨은 밤색, 갈색이 진리죠. 또 그레이도 괜찮아요.
그레이도 두루두루 입을 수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오.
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댓글을 남겨주시니까
네, 린넨은 지금부터 초가을까지 꿀입니다라고 또 이렇게 전문가들이 <laughs> 많으세요.
너무 잘하세요. 린넨 베이지색이 안 어울릴 때 무슨 색이, 린넨 베이지색이 안 어울릴 때는 속 안에 받쳐 입는 색깔을 잘 쓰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린넨 베이지색이 안 어울릴 때는 안에도 밝게 입으시면 안 되고 어두운 컬러를 입어주시면 돼요.
그럼 뭐 입어야 돼?
더 진한 뭐 블랙 계열의 어두운 뭐 짙은 그레이거나 아니면 약간 블랙 계열의 패턴이 있는 걸 같이 연출을 해주면 약간 밋밋한 린넨의 베이지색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거든요.
아, 역시 꿀팁이라고 또 다들.
역시 내 전공이야.
<laughs> 아니, 지금 굿모닝 FM 작가들이 밥 먹으러 가면서 여기 여러분이 올려주신 이 장바구니에 있는 물건들 다 산다고.
난 이런 거 했었어야 돼. 다시 사신다고.
<laughs> 지금.
자, 우리 그럼 린넨 자켓까지 살로 가고요. 마지막 상품 한 번 더 볼까요?
네, 요거는 마지막.
네.
요거 마지막인가요, 오늘?
네. 시간 저희가 딱 좋은 것 같아.
하나 더 있어요? 요거까지 마지막으로.
아, 여기까지?
예.
오늘은 그럼 총 4개를 보여드렸네요.
오늘 시간이 너무 금방 갔어. 지금 벌써 9시 28분인데.
근데 저희가 첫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했는데 서로 잘했다고 칭찬하기.
칭찬하.
<laughs>
근데 우리 좀 잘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아유?
그래요. 소요.
<laughs> 여러분 계속해서
나중에 우리 방배동 꼬요도 부를게요. <laughs> 꼬요 꼬요 동디 방배동 꼬요.
꼬요 꼬요. 예, 동지 꼬마요정. 예, 우리 동지.
저희가 원래는 15분에서 20분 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상품에 따라서 약간 좀 차이는 있을 것 같고, 매주 수요일 라이브로 지금 들어오시는 곳에서 9시 10분부터 9시 30분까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매주 수요일에 굿모닝 FM 김제동입니다에 이렇게 사연을 여러분의 카트에 있는 거 사진이랑 링크랑 이렇게 해서 같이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신스타님과 함께 상담을 해드릴게요.
네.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이라 약간 부족했는데 더 많이 많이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네. 네. 그리고 혹시 뭐 시간이 되면 저희 또, 네.
이런 거 너무 좋아. 더 오래 주세요. 재밌고 유익해요. 나 이런 말 듣고 싶었어.
여러분, 네.
오빠 방송 듣고 여기로 오면 딱 알맞을 때, 역시 대수님 기다려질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봐요.
네.
우와 매주 올게요. 좋아요 누르기 아시죠?
좋습니다.
구독!
<laughs> 그리고 혹시 구독, 왜 맞아요?
<laughs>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구독 꾹!
여러분 계속해서 봉춘 라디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뵐게요. 안녕!
안녕!